안녕하세요. 조성태 박사의 생긴 대로 건강톡톡 아나운서 김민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내 몸 이곳저곳이 고장나기 마련이죠. 특히나 눈에 이상이 생겨서 잘 보이지 않는다면 그보다 더 큰 불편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생긴 대로 건강톡톡 오늘의 주제는 망막전막증입니다. 망막전막증이란 사물이 휘어져서 보이는 증상이라고 하는데요. 이 증상의 원인과 치료법은 무엇인지 강의를 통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들려주실 조성태 한의학 박사님 모셔볼까요? 어서 오세요.
네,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이제 보시다시피 망막 전막증입니다. 망막 앞에 어떤 막이 생기는 이상한 그런 병인데요. 사실 어려운 그런 눈병 중에 하나고요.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한의학에서 눈을 보는 각도와 현대의학에서 눈을 보는 각도가 다르기 때문에 오늘 얘기는 한의학적인 얘기를 주로 말씀드릴 텐데요. 망막전막증이라는 것은 우리의 눈의 망막은 바로 빛에 대한 정보를 전기적으로 정보로 전환해서 신경을 통해 뇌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망막의 역할이죠. 황반주름이라는 고 하는 망막전막증은 망막의 황반부 표면에 혈관이 없는 반투명한 막이 하나 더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이게 없어야 되는 막이 하나 더 생기면 사실은 여러 가지 불편한, 눈의 불편함이 나타나겠죠. 근데 이 불편함은 하루 이틀 사이에 뭐 별안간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눈이라는 것은 전신의 건강과 연관되기 때문에, 전신의 건강 상태와 연관되기 때문에 한 단계 한 단계 나빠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러한 불편함이 턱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을 우리가 평소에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야 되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눈 건강법, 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 손바닥을 비벼서 눈에 대는 방법, 이것을 평소에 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몸이 쇠약해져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들이 나타나지 않게 하는 것이 내 몸을 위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제가 내 몸을 위하는 방법이라 그랬어요. 눈은 일신의 주인이에요. 눈은 내 몸하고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예요. 눈에 불편함이 나타나면 조그만 거라도, 조그만 티끌이 들어가더라도 얼마나 불편함을 느끼는지 모릅니다. 사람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눈에 조그만 진액이 부족해도 안구 건조증이라서 뻑뻑하고 눈이 충혈되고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날 겁니다. 그것도 눈물을 넣는 것만 가지고 해결을 하려고 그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거는 임시 임시 그때만 모면하는 거지만 사실은 그거 가지고 되지 않아요. 근본적인 치료법이 한의학에서 보면 있습니다. 황반부, 망막에서 시세포가 밀집되어 있는 곳이 이제 황반부입니다. 망막 앞에 생긴 반투명막은 망막의 황반신경층을 잡아당기는 성질이 있어서 주름을 만들기도 하고 모양이 변형되거나 붓게 하기도 하죠. 그렇게 되면 눈 이상하게 보이는 불편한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겁니다. 망막전막증의 원인은 주로 50대 이상에서 주로 잘 나타납니다. 그거는 눈은 간의 구멍이라고 그랬어요. 50대가 되면 간기가 쇠합니다. 간의 구멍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간기가 작용하는 곳, 간의 기가 드나드는 곳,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50대 이상부터 망막전막증이 잘 생깁니다. 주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있는 사람들에게서 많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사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흔히 듣는 얘기지만 이런 것들이 왜 생기느냐? 내 몸을 관리 잘 못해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몸 관리를 잘해서 고혈압이 안 생기게 하고 당뇨가 오지 않게 하고 고지혈증이 안 생기게 하는 것이 사실 우선돼야 되겠죠. 포도막염, 당뇨, 망막병증 등의 질환에 속발되어 생기기도 합니다. 망막 관련 시술이나 수술 후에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흔하진 않지만요. 망막전막증의 증상은 물체가 일단 찌그러져 보입니다. 또 시력이 자꾸 떨어집니다. 또 사물이 흐리게 보이거나 이중으로 겹쳐 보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이러한 불편한 물체가 찌그러져 보이거나 또는 시력이 떨어지거나 사물이 흐리게 보이거나 이중으로 겹쳐 보이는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나면 전문가를 찾아가죠. 그게 이제 망막전막증이라는 이런 병명을 얻습니다. 그런데 치료해 보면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의학에는 어떠한 관점에서 이런 것을 치료하는지 한의원에 내원하는 경우가 있는데 많이 내원합니다. 내원하는데 한의학의 아주 전통적인 방법으로 생각을 해서 원인을 찾아서 이것을 치료해주면 정말로 좋아지는 환자가 굉장히 만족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려운 눈병을 치료하기 위한 한의학적인 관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망막 전막증이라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까 불편한 증상들이 나타난다고 그랬어요. 그러한 증상들이 나타나서 한의원을 찾아오는데 뭐라 그러냐면 어느 전문가들 찾아가니까 망막전막증이라고 그러더라. 그런데 이러한 저러한 치료를 해보았으나 만족스럽지가 않고 잘 치료가 되지 않더라. 이러면서 한의원을 내원을 합니다.
그럴 때 한의학에서는 어떠한 관점에서 이것을 생각하고 치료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첫째는 눈은 화가 아니면 병이 생기지 않는다. 즉 스트레스, 화에 의해서 이런 현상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다. 눈은 오장육부의 정이 모이는 곳이다. 눈은 일신의 주인이라고 그랬어요. 오장육부는 내 몸의 일신이에요. 일신에 오장육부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오장육부의 정의, 정의라는 건 근본 바탕이 되는 거예요. 오장육부의 정의 이상이 생기면 한 장기, 간장이라든지 콩팥, 신장이라든지 폐라든지 이런 오장육부의 한 장기의 정이 이상이 있으면 눈에 불편함이 나타나는 겁니다. 또 영위와 혼백이 머무는 것이에요. 영기와 위기 얘기예요. 혼백과 정신 얘기예요. 그러니까 영위와 혼백이 관련이 있어요. 눈은 영위와 혼백이 머무르는 곳이기 때문에 영위의 상태와 혼백의 상태와 눈병이 연관이 있다. 이런 관점에서도 또 봐야 된다. 혈기는 모두 비토에서 받아서 오장육부, 12경맥, 365락을 통해서 눈으로 올라가서 눈이 밝아져요. 근데 혈기가 부족해지면 전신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눈이 어두워져요. 눈이 침침해져요. 가보니까 망막전막증이라고 그래요. 이런 관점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 눈은 간의 구멍이다. 간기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망막전막증의 한의학적인 원인은 첫째가 스트레스입니다. 이게 제일 많습니다. 환자들 오는 거 보면. 두 번째가 간하고 콩팥 기운이 허약해서 오는 경우입니다. 간하고 콩팥 기운이 허약하다는 것은 뿌리가 약해진다는 뜻입니다. 뿌리가 왜 약해질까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근본이 약해지면 간하고 콩팥 기운이 약해질 수가 있고요. 원래 타고나기를 간하고 콩팥이 약하게 태어난 사람도 있고, 후천적으로 간하고 콩팥 기운을 많이 써먹어서 간하고 콩팥이 약해져서 눈에 이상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풍열.
여기는 풍열병이라고 그랬죠. 노쇠현상, 이런 것에 의해서 망막전막증이 오는 것이다 는 것이 한의학적인 생각입니다. 망막전막증의 한의학적인 치료는 지금 5가지를 얘기를 해놨는데 이 외에도 많습니다. 그러나 대표적인 겁니다. 신선태운환, 이거는 스트레스에 의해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익기총명탕, 이거는 노쇠현상으로 혈기가 쇠해서, 또는 장수명목환, 이거는 뭐냐, 간하고 콩팥기운이 약해져서, 이금신기환, 이것도 간하고 콩팥기운이에요. 그만큼 뿌리가 약해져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자음지환은 혈어, 신쇠, 혈기쇠약 이런 것에 의해서 음이 허해져서, 바탕이 허해져서 오는 겁니다. 이와 같이 망막전막증이라는 것은 한의학의 근본적인 그 원리를 찾아내서, 근본적인 원리를 생각해서 근본적인 한의학적인 원인을 찾아내면 망막전막증이 한의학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